국립국어원 표준어 대사전에 따르면 외계인이라는 것은 공상과학 소설 따위에서 지구 이외의 천체에 존재한다고 생각되는 지적 생명체를 얘기합니다. 천문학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외계인의 존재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은 외계인이 있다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는 주장일 수 있습니다. 인류는 이미 지구와 매우 비슷한 크기 그리고 밀도를 가진 행성들을 꽤 많이 찾아냈습니다.
Extraterrestrial Intelligence라는 말에 브리태니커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문명을 건설할 정도까지가 가능해야 된다. 외계인은 존재한다라는 걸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 공식을 만드셨어요. 47억 년의 역사를 가진 우주에서 우리는 단지 먼지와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국민 유튜브 라이브로 생방송 중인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 실력을 가진 사람을 뽑는 날이 왔습니다. 바로 천하제일 토론대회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이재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나혜입니다. 금요일 7시부터 9시까지 일반인 참가자 두 분을 모시고 아주 치열한 토론대회를 펼치게 됩니다. 매회차 100만 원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또 오늘은 또 어떤 분이 가져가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자신의 각자만의 논리와 열정을 무기로 토론 배틀에 최선을 다해줄 거라 믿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참가자 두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구여정님, 또 국어 선생님이라고 <laughs> 말씀을 들었는데 간단한 자기소개와 오늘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학교에서 행정학과 경찰학을 전공하고 있고 학원에서 국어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는 구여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이 토론대회를 나간다고 자랑을 해놔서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열정이 많이 담겨 있고요. 또 다음은 반대측, 또 우리 정재환님. 네, 오늘 자기소개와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그 전에 영어 선생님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간단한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네.
<laughs>
<laughs> 이런 부탁 너무 처음 들어봐서 상상도 못한 질문 요청이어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바로 해보겠습니다. Okay, I'd like to introduce myself. My name is 정재환. I'm currently working as an English instructor, and I'm against this thesis, and then I have been preparing for a long time, and let's go move forward. Bye bye.
네, 정말 좋은 얘기였어요. 저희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95%가 한국인 분들이시고 5%가 미국 분들이신데 미국 분들한테도 이 인사가 꼭 전해졌으면 좋겠고 <laughs> 시청자분들에게 한국말로도 다시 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현재 영어학원에서 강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또한 연기 활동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토론에 대해서 2시간 동안 다른 채널로 돌리지 않고 프리미엄이니까 끄고 다른 거 하지 않고 이 채널에 집중할 수 있도록 더욱더 양질의 토론을 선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가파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공 하나 더 붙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 하나 더 붙이는 거 꼭 원합니다.
두 분의 각오 정말 대단한데요. 이 추운 겨울을 녹여낼 열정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 발표하겠습니다. 천하제일 토론대회 오늘의 주제는 외계 지적 생명체 과연 존재하는가, 찬성인가 반대인가입니다. 요즘 뉴스에서도 UAP라고 해서 관심이 엄청 뜨겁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오늘 구여정 참가자님은 외계 지적 생명체 존재한다는 입장이시고요. 또 정재환 참가자님은 외계 지적 생명체 존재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댓글과 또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 이번에 바뀐 게 있죠.
네.
네, 투표가 이제 처음부터가 아닌 8시부터 8시 55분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투표 8시에 하더라도 여러분 채팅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토론은 각자 5분씩 본인의 주장을 말씀하시고 이후 각자 반대 의견 5분씩 말씀하겠습니다. 자유토론 시간에는 손을 들어 발표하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자유토론 시간에는 반대편 입장이 손을 들며 매너 있게 멘트를 끊어주시고 질문을 했을 때는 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최대한 3분이 넘지 않게 혼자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경청 또한 토론의 기본이니 상대방의 멘트를 중간에 끊지 않게 해주세요. 첫 번째 라운드는 참가자분들의 입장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구여정 참가자님 혹시 준비되셨을까요?
네.
국어 선생님이시죠?
<laughs> 네.
예, 외계인이 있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논제인 지적 외계 생명체는 존재한다의 찬성 측을 맡은 토론자 구여정입니다. 토론을 시작하기 전에 저는 오늘의 논의가 보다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논제의 주요 단어인 외계인에 대해서 정의를 해보자 합니다. 국립국어원 표준어 대사전에 따르면 외계인이라는 것은 공상과학 소설 따위에서 지구 이외의 천체에 존재한다고 생각되는 지적 생명체를 얘기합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난 이후로부터 우리는 계속해서 외계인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관심의 연장선으로 항상 논의되는 것이 바로 외계인의 존재입니다. 저는 오늘 지적 외계 생명체를 간편히 외계인으로 함축하여 부르고 외계인이 존재한다라는 주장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의 천문학 박사로 미국 우주망원경 과학연구소 제임스 웹 연구소에서 재직 중이신 손상모 박사, 세타연구소 한국 책임자인 이명현 박사 또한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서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천문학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외계인의 존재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은 외계인이 있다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는 주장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외계인은 어떤 환경일 때 존재가 가능할까요? 지구 거주 생명체, 즉 인간과 비슷한 외계인을 찾기 위해서는 그 행성을 적당한 온도와 조건에서 안정적으로 돌며 궤도를 유지하고 있는 우리가 흔히 골디락스 존이다라고 부르는 위성을 찾아야 합니다. 인류는 이미 지구와 매우 비슷한 크기, 온도, 그리고 밀도를 가진 행성들을 꽤 많이 찾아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위에 그림에 보이는 케플러가 있는데요. 심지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분광 스펙트럼을 통해서 가스, 이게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가스 외계 행성인 웹스에서 행성계에서 액체 상태의 물과 유기물의 존재를 확인하였습니다. 이 행성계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적합한 조건을 갖춘 환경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골디락스 존이 아니더라도 외계인이 존재한다라는 가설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더 있을 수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생명체는 지구상에서 발견된 형태, 즉 탄소 기반의 생명체로 정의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극한 환경에서 발견된 혐기성 생물은 산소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혐기성 생물은 지구상에서의 생명체의 정의를 넘어 우리가 기존에 생각하던 생명체의 기준을 확장시킬 수 있는 좋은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혐기성 생물들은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으며 메탄, 황화수소, 그리고 이산화탄소와 같은 물질을 이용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진화의 방향이 반드시 번식에 유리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생물로 우리에게 외계 생명체의 생존 자체에 산소나 물 등 생명체의 존재에 꼭 필요하다 여겨지는 물질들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우리 외계인을 떠올리면 큰 눈에 배가 튀어나온 영화 E.T.에 나오는 외계인을 상상하고는 합니다. 인간은 오랫동안 우주에서 인간을 중심으로 세상을 이해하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향을 넘어서 우리는 인간 중심주의적 사고를 탈피하고 좀 더 넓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근거로 저는 외계 지적 생명체가 존재한다라는 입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5분이 안 됐는데 여기서 끝내도 괜찮으실까요?
네, 자유토론 때 더 많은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반대편 의견, 외계인 지적 생명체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으로 정재환님께서 자신의 주장을 5분 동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 주제가 참 모호한 측면이 많은 것 같아요. 문과생 둘이서 이과 주제를 가지고 말다툼을 하려니까 상당히 준비하면서 어려운 측면이 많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따라서 우리 문과스럽게 한번 주제 논제를 조금 더 구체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유토론 때 요 지점부터 부딪힐 것 같네요. 외계인은 허상입니다. 시작할게요. 외계인이 존재하지 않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일단 지적 생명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외계 지적 생명체는 존재하는가? 라는 게 저희 논제였습니다. 외계 지적 생명체는 그러면 어디까지 인정될 것이냐라는 의문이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계 지적 생명체라는 말의 어원을 살펴봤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extraterrestrial intelligence라는 말에 브리태니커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자, 그러면 읽진 않을게요. 한번 우측 상단 한번 보시죠. 가상의 외계 존재인데 생각이 가능하고 의도적 활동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또 우리 한국인이니까 한국 스타일로 한번 위키피디아에서 한번 또 찾아봤습니다. 지적 생명체란 지능이 높아 문명을 이룩하고 살 수 있는 생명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지적 생명체란 지능이 있다. 그래서 지능이 있은 게 어느 정도까지 지능이 있어야 되느냐? 문명을 건설할 정도까지가 가능해야 된다 라고 저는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반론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건 추후에 다시 논의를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자, 따라서 저는 논제를 구체화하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류 문명이 존속하는 동안 과연 외계 지적 생명체의 존재를 뒷받침할 수 있는 신호를 수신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이 저의 논제입니다. 그리고 저의 일단 기본 포맷은 드레이크 방정식이라고 해서 이 문제를 조금이라도 고찰을 해보셨다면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1960년대 드레이크 박사님께서 만드셨고요. 일단 이분은 외계인은 존재한다라는 걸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 공식을 만드셨어요. 근데 일단 세부적인 변수 자체에 대해서는 워낙 논란의 여지가 많고, 그리고 요즘 또 새로운 공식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까지의 어떤 과학적 발견에 의해서 어느 정도 구체화가 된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인정을 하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외계인이 존재한다는 입장이 조금 더 유리하게 제가 해석을 해서 제가 외계인이 존재할 기대값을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외계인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드레이크 박사님을 제가 외계인이 존재를 안 한다는 방식으로 이걸 적용하려니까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자, 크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 첫 번째 보시면 우주에 어떤 별이 있고 그 별을 둘러싼 행성이 있고 그 행성에서 생명체가 발생할 확률, 그게 첫 번째 변수입니다. 자, 이 6가지 공식을 제가 세 갈래로 분류했어요. 두 번째는 그 생명체가 지적인 생물체로 진화할 확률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런 지적인 생명체가 존속하여서 자신들의 존재를 입증할 만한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기간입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각각 분류를 했고요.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중요한 건 시점입니다. 시간. 그러면 우리는 과연 47억 년의 역사를 가진 우주에서 우리는 단지 먼지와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10억 년 전에 외계 생명체가 존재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생명체는 지적인 생명체였을까요? 아니면 지적인 생명체였다고 만에 하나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그 생명체가 10,000년 동안 존재했다면 우리는 인류가 공룡이 지구도 존재하지 않았던 시절에 존재했던 외계 지적 생명체를 과연 존재한다고 봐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존재했었다고 하는 걸까요?